죽어도 하늘을 우러러.
아! 연대! 아! 아카카! 아카카! 알았지! 알았죠! 알았칙칙 추추초 랄랄라! 시스붐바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뛰어! 저! 연대! 앞서! 발사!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 되어.
오른쪽!
연세 연세 내 사랑아 내 사랑아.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혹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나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듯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 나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Hello, 여긴 2012년 2월 아주 추운 겨울이야. Where are you? 얼마나 가까이 와 있니? 그토록 원하던 꿈에 여기 난 아직 넘어지고 또 울고 다치고 지쳐서 일어설 힘조차 없어. 그치만 넌 날 보고 웃겠지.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울지 말라고 날 위로해줄래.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할 수 있다고 넌 말해줄래. Hello, hello, 울지 마. Hello, hello, 일어나. How are you? 어떤 이 꿈을 이룬단 걸 정말 꼬집어도 아프지 않니? 어쩌면 이젠 내겐 평범한 일상이라 때론 지겹니? 혹시 너도 외롭고 지치면 여기 꿈꾸던 날 기억해줄래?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여기 날 생각하며 웃어줄래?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가슴 벅차게 행복해줄래? Hello, hello, 웃어봐. Hello, hello, 그렇게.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여기 날 생각하며 웃어줄래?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꿈꾸던 날 잊지 말아줄래?
아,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예, 아주 상쾌하고요.
예.
걱정 많이 했는데 아주 재밌게 잘 해서 기분 좋습니다.
예, 솔직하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마음이 어땠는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약간 덤덤한 것도 있었는데 이제 막 가기 전에 첫 그 코스가 되게 경사가 졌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걱정 많이 했어요.
네.
네.
예, 우리 같이 수고한 우리 동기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예.
자,
저희가 이제 OT 7조인데 예, 럭키 세븐 화이팅입니다. <laughs> 연세대 MBA 화이팅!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여기 날 생각하며 웃어줄래?
Hello to myself. Hello to myself. 꿈꾸던 날 잊지 말아줄래. Hello. 여긴 2012년 2월 아주 추운 겨울이야.
자, 4조. 아카라카!
아카라카! 알았지? 알았죠? 알았지? 치초초초 랄랄라 시스코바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아카라카!
아카라카!
아카라카! 졸라 빠르게! 아카라카 졸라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알았지? 알았죠? 알았지? 치초초초 랄랄라 시스코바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아이, 잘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